결혼 선물로 아파트 한 채? 그것도 무려 오십억. 한국 연예계를 발칵 뒤집은 전대미문의 소문이 지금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삼십일 개그맨 윤정수와 전직 아나운서 원자현의 결혼을 앞두고 강남 초고층 레지던스 아파트 증여설이 터져 나오면서 대중의 시선은 단숨에 강남 하늘로 향했습니다. 단순한 루머인지 아니면 진짜 현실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실인지? 오늘 우리는 그 진실의 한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십일월 삼십일 서울 한복판에서 예정된 한 결혼식이 단순한 연예계의 이벤트를 넘어 사회적 충격파를 몰고 오고 있다. 주인공은 개그맨 출신 방송인 윤정수와 전직 스포츠 아나운서 출신 필라테스 강사 원자현. 두 사람의 결혼만으로도 화제성이 충분했지만 최근 쏟아진 보도와 목격담은 한국 사회 전체를 술렁이게 했다. 바로 결혼 선물 오십억 아파트라는 믿기 힘든 소문 때문이다. 처음 이 이야기가 퍼진 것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 한 누리꾼은 원자현 씨 부모가 딸의 결혼을 위해 오십억 원대 강남 아파트를 선물했다라는 글을 남겼다. 글과 함께 첨부된 사진 속에는 대리석 주방, 이탈리아산 고급 가구, 수십억 원에 달하는 샹들리에가 등장했다. 평범한 신혼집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초호화 인테리어. 누리꾼들의 반응은 즉각 폭발했다. 이 정도면 재벌 결혼 아닌가요? 한국 연예계 결혼식 역사상 최대 스케일이다. 진짜라면 세금만 해도 수십억일 듯. 이처럼 댓글은 단숨에 수천 개를 넘어섰다. 언론은 곧바로 확인 작업에 들어갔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현재 강남 신축 초고층 아파트는 실제로 사십오억에서 오십오억 선에서 거래된다며 소문의 현실성을 뒷받침했다. 한 세무 전문가는 만약 증여라면 세금만 이십억 원 이상이라고 지적했다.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실제 수치로 증명 가능한 이야기였던 것이다. 이 와중에 윤정수의 반응이 공개되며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졌다. 그는 티비조선 예능 조선의 사랑꾼 예고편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순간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벅차서 울컥한다고 고백했다. 카메라 앞에서 그의 눈가에는 실제 눈물이 맺혔다. 과거 파산과 사치, 법정 관리까지 겪었던 그였기에 안정된 가정과 든든한 배우자 가족이 주는 울림은 남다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본지가 단독 확인한 결과 원자현 아버지가 실제로 사십팔억 칠천만 원 규모 강남 아파트를 매입한 사실이 드러났다. 등기부등본에는 명의가 뚜렷이 적혀 있었다. 이제 소문은 루머가 아닌 사실에 가까워졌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결혼을 앞둔 상황에서 이 계약이 어떤 의미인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알 것이라고 귀띔했다. 대중의 시선은 곧 원자현 아버지에게 쏠렸다. 그는 강원도 원주에서 오랫동안 지역 건설업을 운영해온 인물로 수백억 원대 자산가라는 소문이 돌았다. 따라서 오십억 원대 선물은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니었다. 원자현 역시 에스엔에스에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다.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함께 걷는 길이 더 소중하다. 팬들은 이를 두고 사실상 암묵적 인정으로 해석했다. 흥미로운 점은 온라인에 떠도는 신혼집 내부 사진. 거실은 통유리창으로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파노라마 뷰였고 이탈리아 직수입 가죽 체어, 프랑스 작가의 조각상 등 수억 원대 소품이 배치돼 있었다. 전문가들은 가구와 인테리어만 합쳐도 수억 원을 훌쩍 넘는다고 입을 모았다. 진위 여부가 불분명했지만 이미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엔 충분했다. 윤정수는 최근 라디오 방송에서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겼다. 저는 원래 비싼 물건 보면 그냥 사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아내가 절제하는 삶을 알려줬죠. 그런데 가끔은 감당할 수 없는 큰 선물이 들어올 때 이게 저를 위한 건지 시험하는 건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웃음 뒤에 숨겨진 부담감과 혼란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한편 세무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 연예인 뉴스가 아닌 국가 세무 이슈로 바라본다. 전문가 A씨는 연예인 결혼에서 이런 규모의 증여세 문제가 불거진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전례 없는 사건이라고 분석했다. 대중은 호기심과 기대 속에 결혼식 당일을 기다리고 있다. 초고층 아파트가 공개될지 혹은 전혀 다른 반전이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 업계에서는 이번 결혼은 단순한 웨딩이 아니라 하나의 쇼케이스라며 초대받은 하객 명단 속 정치인, 재계 인사들의 이름까지 거론한다. 결국 십일월 삼십일 서울 한복판 웨딩홀에서 모든 진실이 드러난다. 오십억 신혼집의 실체, 윤정수의 눈물이 의미하는 진짜 이유, 그리고 원자현 가족의 재력까지. 이번 결혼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의 부와 권력, 그리고 책임을 묻는 거대한 드라마로 기록될 것이다. 솔직히 이번 소식을 접하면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오랜 시간 방송인으로서 수많은 굴곡을 겪어온 윤정수 씨가 드디어 안정된 가정을 꾸리게 된다는 사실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과거의 파산과 실패, 그리고 대중의 차가운 시선까지 이겨낸 그는 지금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서 있습니다. 그가 흘린 눈물 속에는 단순한 기쁨만이 아니라 무게감 있는 책임과 새로운 삶을 향한 각오가 함께 담겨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팬들은 이번 결혼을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윤정수 씨 인생 이막의 시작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제는 진정으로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고, 또 다른 팬은 방송에서 보여주던 유쾌한 모습 뒤에 숨어있던 진심을 이제 가족과 함께 지켜가길 바란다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원자현 씨와의 만남이 윤정수 씨의 삶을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긍정적인 시선이 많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십억 아파트라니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이제라도 좋은 가정을 꾸린다니 뭉클하다. 윤정수 씨 울 때 나도 따라 울었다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부럽다는 농담 섞인 반응을 보이면서도 결국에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진심 어린 응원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반응 속에는 놀라움과 부러움, 그리고 따뜻한 축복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서울 웨딩홀에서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사회적 드라마로 막을 올리게 됩니다. 오십억 원 신혼집의 진실, 증여세 논란, 그리고 윤정수의 눈물이 담고 있는 복합적 의미까지. 이 모든 이야기는 결혼식 당일 한 장의 사진, 한 편이 영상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대중은 이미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복의 눈물일까, 부담의 눈물일까? 그 해답은 곧 밝혀질 것입니다.